네, 그 서울 조희연 교육감님, 그 아까 우리 여당 의원님 질의 중에서요, 그 기금의 고액을 그 기금에 적립하는 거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잖아요.
예. 예.
질의와 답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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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교육청의 사업 중에서 시설과 관련된 사업이 1년 안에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1년 넘어서 특히 그린 스마트 같은 경우는 5년 단위 사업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런 시설공사 같은 경우는 예산이 집행되는 방식이 이게 매해년 뭐 일률적으로 집행이 되는 게 아니고 최종적으로 공사가 완료되고 나서 결제가 완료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린 스마트 같이 18조가 넘는 18조 5천억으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로 규모가 큰 사업이면 이거를 5개년도 사업이 완료되는 시점에 전체 교육 예산 통으로 거기다 18조 5천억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맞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5개년에 나누어서 일정하게 그 서울에서 소요되는 경기도에서 소요되는 액수를 미리 예상을 해서 그거를 매해년도에 말하자면 나누어서 이렇게 사실은 예산을 배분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시설 기금에 두는 것 자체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저는 아까 그 교육감님이 답변을 하실 때 좀 이런 부분을 명료하게 안 하셔서 그런 이게 시설공사와 관련된 그것도 단위가 큰 시설공사와 관련된 사업의 예산 집행 특수성을 좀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